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부터 보시니 참 좋았더라 묵상지는 야고보서를 묵상을 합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묵상을 하기에 앞서서요, 야고보서를 읽을 때 우리가 꼭 참고해야 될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려 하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동시에 사람의 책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책이라는 말은 성경을 기록한 저자 혹은 기록자의 의도, 목적, 또 상황과 형편을 잘 살펴서 읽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에는 그 책의 장르를 파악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장르에 따라서 의도와 목적, 상황과 형편을 다르게 읽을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야고보서의 장르가 무엇일까요? 어떤 이는 설교 원고라고도 하고 또 좋은 이야기나 지혜들을 묶어놓은 잠언집이라고도 말합니다만은 제 생각으로는 기본적으로 편지, 서신이라고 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편지의 기본적인 구조, 그러니까 첫 인사가 있고 하고 싶은 말이 있고 끝 인사로 마무리되는 이 구조가 완벽하게 들어맞지는 않습니다만 편지가 갖추고 있는 필수적인 요소를 야고보서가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편지는 발신자, 그러니까 보내는 사람이 있지요. 야고보서의 경우는 1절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 야고보가 이 편지를 보냈다고 밝히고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여기서 나온 이 야고보는 예수의 형제인 야고보 장로를 지칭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고보는 예수의 형제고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였었던 장로 야고보가 보낸 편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장로 야고보가 누구한테 이 편지를 보냈을까요? 안타깝게도 성경은 그 대상, 그 수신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흩어져 있는 12 지파에게 이 편지를 보낸다라고만 표현을 했어요.
학자들은 이 대목을 두고 이 편지를 특정한 어떤 교회, 어떤 사람에게 보낸 게 아니라 이 편지를 쓴 걸 가지고 여러 사람들, 여러 교회들이 돌려보면서 은혜를 받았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야고보를 베드로전후서, 요한 1, 2, 3서, 유다서와 함께 이른바 공동서신, 그러니까 특정한 누군가만이 아니라 공동으로 돌려봤다 해서 공동서신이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 편지를 쓴 목적이지요. 사실 편지를 읽을 때 이 목적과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연애 편지를 받았는데 그 안에 담긴 사랑을 파악하지 못하면요, 안 맞죠. 감사 편지를 보냈는데 상대방이 전혀 감사의 마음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면은 실패한 겁니다. 반성하는 편지를 썼는데 용서는커녕 화만 돋군다, 그건 망한 거고요. 이처럼 편지를 읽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 편지를 쓴 목적 그리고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의 편지를 쓴 목적이 무엇일까요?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두괄식으로 아주 거두절미하고 그 목적을 대놓고 밝힙니다. 2절 말씀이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게 바로 야고보서를 쓴 목적인 것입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 형제 자매들, 더 정확하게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형제 자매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들, 정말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었어요. 그 시험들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이후에 묵상을 야고보서의 내용들을 보면은 그 시험이 무엇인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신앙적인 시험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야고보서가 기록되었을 이 시점의 전후로는 로마 제국의 서슬퍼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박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들 그리고 디아스포라의 성도들이 여기저기로 뿔뿔이 흩어져 살아야 됐었고 온갖 고난과 박해와 멸시와 따돌림을 당해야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경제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시험들이 있었을 겁니다. AD 40년대로부터 시작된 이 유대 전쟁들, 또 대기근의 여파들이 계속 이어졌고요. 팔레스타인과 소아시아의 민초들은 극심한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가진 자들은 더 가지기 위해서 약자들을 수탈했고요. 못 가진 자들은 힘없게 빼앗기면서 울분만 쌓여야 했습니다. 경제적인 양극화, 사회적인 불평들이 아주 극에 달했던 시기가 바로 이즈음이었다고 역사가들이 기록을 합니다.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유독 힘없고 가난했고 약했던 이 소수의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들이 살아남는 건 그 자체로 너무나 힘든 고통이었을 것이지요.
그렇게 여러 가지 시험들, 조금 더 와닿게 번역을 하면은요, 오만 가지 시험들을 다 당하고 있었던 형제 자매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는 바로 그 형제 자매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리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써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시험들을 이겨낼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일까? 2절을 마저 읽겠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새 번역에서는요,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게 여기라 라고 번역을 했어요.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기뻐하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 좀 와 닿으십니까? 지금 시험을 당했는데 신앙적이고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시험과 고난들을 맞닥뜨렸는데 거기다 대놓고 무작정 기뻐하라고, 참 어처구니 없이 들리기도 하고요, 물색 없는 소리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뭐 고통을 쾌감으로 여기는 새디스트가 아니고서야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런데 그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어지는 3절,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아마도 사도 바울의 로마서 말씀을 염두에 둔 게 아닌가 싶어요. 로마서 5장 3절 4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야고보가 말하는 환난, 고통, 고난, 시련, 이 모든 것은 그저 죄송합니다, 재수가 없어서 불행해서가 아니라 인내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러니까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으로는 연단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쇳덩이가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가서 달궈지고 모래 위에서 망치로 두들겨 맞는 이 연단의 과정을 거칠 때에 무쇠도 가르는 명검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우리도 오늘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 이 연단의 과정을 거칠 때에 비로소 온전하고 구비된 성도, 완전하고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여러 가지 시험을 그저 불행으로만 여기지 말고 온전히 더할 나위 없이 기뻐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익숙한 표현으로 바꿔볼까요? 생각을 바꾸면은 우리의 삶이 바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과연 말처럼 쉬운 일이겠습니까? 야고보의 말처럼 이 고난에 닥쳤을 때 생각을 바꾸고 인식을 바꾸고 고난을 기쁨으로 바꿔 생각한다는 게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일까요? 아니, 그 전에 당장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내 앞에 닥친 이 시험이 너무나 버겁고 무거워서 숨을 헐떡이는 사람들에게 생각을 좀 바꿔 먹어봐, 그러면 기뻐질 거야, 이렇게 말해버린다고 해서 무슨 위로가 되기나 하겠습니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 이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 야고보가 말하는 생각을 바꾸라는 이 말씀, 이 권면은 그저 현실을 외면하라는 게 아닙니다. 현실의 고통을 외면하고 억지로 기분을 좀 업시키고 늘 웃기만 해라, 이렇게 감정 조절이나 잘하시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지요. 그런 인위적인 시도는요, 정신 승리일 뿐이고 현실 도피일 뿐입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권면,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야고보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한 실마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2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실마리 발견하셨습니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서 여기라, 헬라어로 헤게오마이, 그러니까 생각하다, 사유하다, 그리고 묵상하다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생각하라. 그리고 기쁘게 묵상하라. 그 실마리, 네, 바로 묵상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여기서 말하는 묵상이라는 게 그저 성경 구절 몇 번 읽고 묵상지 끄적끄적 멋자 끄적이고 비움 이렇게 명상하라라는 게 묵상이 아니에요. 야고보서가 말하는 묵상이라는 것은 나보다 앞서갔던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들, 다윗이나 엘리야나 사도 바울이나 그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생각을 하라는 것, 그리고 그들의 인생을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라는 것, 그리고 그 뜻을 거울로 삼아서 내 삶을 비춰보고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 이 고난의 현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고난에 짓눌려서 눈물 짓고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하실까? 이렇게 하나하나 되짚어보는 모든 과정을 바로 묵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있지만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엘리야를 지켜주셨던 하나님, 사도 바울의 모든 인생 여정을 인도하셨던 하나님, 무엇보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와도 반드시 함께 하시겠구나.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은혜, 곧 은혜구나.
그렇게 우리가 묵상의 과정을 거쳐나갈 때 우리는 반드시 은혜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나아가면 우리는 온전하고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요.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하고 구비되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했을 때 묵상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시고, 성경을 통해서 내 삶을 묵상하시고, 여러 가지 시험들을 묵상하십시오. 그 묵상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의 시험을 능히 이겨내고 온전하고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을 누리며 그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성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묵상하고 그 은혜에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을 때 힘겨워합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하여 여러 가지 시험을 당했을 때 넘어집니다. 그러나 그 과정들 속에 있는 주님의 뜻을 찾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고 내 삶을 묵상을 하고 시험을 묵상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찾기 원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묵상으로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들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부활과 승천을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깊이 깨닫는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러브레터 사역과 교단의 2022년 부활절 희망상자 사역을 축복하옵소서. 생태적 환경윤리 의식으로 탄소금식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보존하게 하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벌어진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이 제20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인데요. 하나님의 뜻과 이웃사랑의 가치로 이루어져가는 대한민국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나눈 공동 기도문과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면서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실의 어려움들, 경제적인 문제들, 내가 살아갈 때 당하는 감정적인 굴곡들, 무엇보다 신앙적인 시험들, 하나님 그 모든 시험과 고통들이 나를 힘겹게 합니다. 내 발목을 걸어 넘어뜨리게 하고 나를 우겨싸 하나님 주저앉히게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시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야고보를 통해 말씀해 주신 주님의 뜻을 기억해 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우리가 기쁘게 여기라, 온전하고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게 묵상하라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추어보고 우리의 삶을 묵상하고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고난을 묵상해 나갈 때 결국 그 모든 것이 은혜요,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통하여서 온전하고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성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뜻으로는 이겨낼 수 없을 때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묵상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쫓아가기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희생과 주님의 사랑이 내 삶 가운데 충만할 때에 나도 희생하고 나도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는 이 러브레터 사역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서도 아직도 복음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우리의 사랑을 나누는 이 러브레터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이웃을 위해서 사랑을 나누는 부활절 희망상자 사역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보존하는 생태적 환경윤리 의식을 가지기 원하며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탄소금식에 참여하고 주님의 뜻을 하나님 우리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벌어진 이 전쟁이 속히 종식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그 어디에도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평화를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조금의 손길이라도 조금의 도움이라도 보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고통받는 영혼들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 평화를 기도할 수 있는 전 세계 모든 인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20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이웃사랑의 가치를 세워나가고 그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허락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서 그 은혜를 의지하여서 이 시간 이 아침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다면 이 시간 이 아침 이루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조금 더 기도가 필요하고 조금 더 묵상하고 조금 더 인내해야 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었다면 하나님, 우리가 조금 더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끝까지 기도하게 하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응답되었을 때에 아멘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을 위해서 드리고 있었던 기도가 있었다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가 묵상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오늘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아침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우리의 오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